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1975년 12월 6일생부터 12월 10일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12월 6일 생 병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온화하고 근면하고 낙천적이다. 가끔 이상한 일을 저지른다. 기분파로 움직이며 즉흥적이다. 남들한테 잘 베풀어 인기가 좋다. 행동이 계산적이며 무력이 강하고 충동적이다. 집념이 대단하고 성격 또한 급하다. 결과가 어떻게 되던 밀어붙인다. 즉흥적이고 기분파적인 기질이 있어 손해를 생각 안 하고 막 베푸는 경우도 있다. 허례허식에 빠질 위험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생업이 되는 등 복록이 두터운 편임. 12월 7일 생 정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내향적이고 이성적이다. 내면적으로는 독립심이 강하고 자기 발전을 추구한다. 고독한 경우가 많다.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 남들을 감싸고 포용함으로 리더의 특성이 있다. 베풀기를 좋아하나 절제력이 있어 과도하게 베풀지는 않는다. 밝고 긍정적이며 베풀기 좋아하는 특징이 조화를 이루어 사회생활에서 처세를 잘한다. 내면을는 참을 줄 알며 쉽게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침착함이 있다. 조직에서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인정을 점점 받는 스타일. 자만심과 체면을 너무 지켜내시를 잃는 것을 주의해야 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학문적 성취가 어려움. 자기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게 되어 큰 발전과 성공을 거둠. 12월 8일 생 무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이 예민해서 타인과의 시비나 원한을 살 우려가 있다. 이성으로 인한 고심이 많다. 일처리는 순리대로 잘하는 편이다. 사색이 많다. 재물에 무척 관심이 많고 고집 한번 부리면 완고하다. 신중한 사람 말과 행동을 즉흥적으로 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한다. 말수가 적다. 성향 자체가 넓은 대인관계보다는 좁고 깊은 관계를 추구한다.
극단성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보수적인 특징, 중도 추구를 보인다. 합리성을 추구하며 본인 손해보기는 싫어하기에 인색하다는 평판을 받기도 한다. 중도를 추구하는 모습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는 태도로 이어져 먼저 나서지는 않는다. 투기보다는 점진적인 방향으로 행동함으로써 안정성을 추구한다. 이성에 대한 인연이 약하며 고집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재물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상사나 윗사람의 복이 많으며 청탁이 잘 통한다. 꿈만 크고 실속이 없거나 지나친 고집으로 인기가 없음. 12월 9일 생. 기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주변 사람 걱정으로 신경 쇠약해질 가능성이 더 높다. 온화하고 말이 많지 않고 정도를 지키는 사람이다. 남을 의심하는 성격이 단점이다. 성실하고 사명감이 있다. 겉으로 보기에는 유순하고 유연함. 자기 속내를 드러내려 하지 않고 고집이 강하다. 말수가 적고 꼼꼼하다. 본인이 노력하는 것에 비교해 얻는 것이 적다. 하고자 하는 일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완수한다. 한탕을 노리거나 투기와는 잘 맞지 않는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사업이나 일의 처리에 야무진 데가 없어 행운이 따르지 않음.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대인관계가 원만하여 대성함. 12월 10일 생. 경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은 낙천적이지만 운이 잘 따르지 못한다. 통솔력은 좋은 편이고 호탕하고 풍류를 즐기는 편이다. 끝까지 우기는 성격이고 신경질적일 때가 많다. 일복이 많고 바쁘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완수하고자 하는 추진력이 있다. 조직에 충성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리더십은 강하지 않다. 결정의 순간에 맺고 끊는 힘이 약하다. 돈과 명예를 중시하며 이외의 가치에는 관심이 없다. 추진력과 활동성 생활력은 강하나 본인 의지로 남을 이끄는 리더십과 선택의 순간에는 빛을 발휘하지 못한다. 자주 떠돌게 되며 힘든 일을 이겨내는 탄력성이 강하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갑작스런 재앙을 조심할 것. 타인으로부터의 도움이 별 큰 도움이 안 되고 실제로는 해가 됨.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